4장 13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말씀 앞에 한 구절을 넣는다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는, 또 하나님의 교제 안에 있는 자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느 <clears throat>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서 열심히 찬양을 하고 있는데 어느 부부가 이렇게 늦게 찬양 막바지에 이렇게 참석을 했어요. 옷도 좀 남루한데 술 냄새가, 부부 다 술 냄새가 잔뜩 납니다. 그래서 앉으니까 열심히 찬송하는 사람들이 술 냄새 이렇게 이럴 정도로 냄새가 확 풍겨요. 근데 이분들이 술은 조금 취했지만 찬양을 하는데 아주 손을 들어가면서 박수를 치면서 아주 열심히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말씀을 강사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이렇게 전하니까 굉장히 은혜가 된 거죠. 죄인임을 발견하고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하고 막 참다가 남자분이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서 눈물을 닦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분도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 손수건을 뺏어가지고는 눈물을 닦다가 그때까지 좋았는데 이 코문까지 나잖아요. 보통 눈물이 나면 코를 픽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딱 보니까 자기 손수건 코 풀고 있거든. 놀래가지고 손수건을 뺏었어요. 그러니까 또 뺏어간다고 또 뺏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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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말씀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헌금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헌금을 하는데 남편이 지갑을 꺼내가지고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10,000원짜리 양배추를 꺼내갖고 딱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얼굴 표정이 확 변해서, 여보, 당신 아까는 돈 없다 그랬잖아요! 이러더라고요.
오늘 이 부부를 보면서 우리는 열심히 찬양도 하고 은혜도 받고 하는 것 같은데 무엇인가? 1% 무엇인가? 부족한 것을 좀 느끼는 거죠. 이를테면 뭔가 기독교인의 모습은 있는데 그 알맹이, 생명력이 없는 느낌이 듭니다. 흔히 말해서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이 없구나. 태양은 태양인데 빛이 없는 것처럼, 형식은 있지만 내용은 없고, 상자는 있는데 안에 알맹이가 없는 그 뭔가 1% 부족한 모습을 우리가 이 부부에게서 보는 것이죠. 기독교인은 이 하나님의 교제 안에 있을 때 그때 참 아름다운 모습 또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두 부부에게는 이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이 느낌이 부족한 거죠. 집안에 또 우리 교회에 불이 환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불이 환하게 들어오는 것은 이 스위치를 딱 ON을 누르면 불이 옵니다. 그리고 스위치 off를 꺼짐을 딱 누르면 불이 꺼져요. 그러면 우리 생각이 와, 이 스위치가 이거 도깨비 방망이, 도깨비 방망이. 그렇습니까? 스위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돈 몇 푼 들지도 않습니다. 이 스위치가 전기선으로 해서 연결되어 있는 것이 거대한 발전소입니다. 거대한 발전소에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스위치를 톡 누르면 이렇게 환하게 불이 오고 톡 누르면 또 불이 꺼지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어린 사자 새끼가 앞에 여우도 있고 늑대도 있고 기린도 있고 또 사슴도 있는데 어린 조그만 사자 새끼가 그 큰 동물들 앞에, 사나운 동물들, 큰 동물들 앞에서 야, 누가 동물의 왕이야? 이렇게 물어요. 그러면 이 앞에 있는 큰 동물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네가 동물의 왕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이 어린 사자 새끼 왼쪽에는 아빠 사자가 있고 오른쪽에는 엄마 사자가 있으니까요. 이 어린 사자 새끼가 얼마나 튼튼하냐, 용감하냐, 사냥 경험이 많냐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누구 품에 있느냐, 누구 교제 안에 있느냐가 중요하죠. 엄마 아빠가 없으면 그런 말도 못합니다. 그냥 확 밟아버릴 거예요. 옆에 엄마 아빠가 딱 버티고 있으니까 야, 누가 동물의 왕이야? 이렇게 쫓겨난 게 발음도 제대로 안 되는 게 물어도 동물들은 네가 동물의 왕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다윗은 기껏해야 목동이었습니다. 유대광야의 초원들 위에서 양들을 지키는 그런 목동이었습니다. 이름 없는 평범한 흔해 빠진 목동입니다. 그런데 그 흔해 빠진 목동들하고 이 다윗하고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는 그 유대광야 흔해 빠진 그 언덕 들판 그곳에서 양을 치는 목동이지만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부부는 교회 안에서 부흥회 안에서 열심히 찬양하고 은혜 받고 말씀 듣고 하는 것 같았지만 뭔가 1%는 부족했는데 이 다윗은 그 1%를 채우는 그 1% 이상의 가득 찬 하나님과의 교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요, 이 목동 다윗이 일약 전쟁 영웅이 되고 골리앗을 죽이고 그의 주변으로 이스라엘에서 내로라는 용사들이 목숨을 걸고 그의 참모가 되고 그의 측근이 되고 장수들이 되면서 일약 한 나라의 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스위치가 무엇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린 사자가 얼마나 힘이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다윗과 같은 혼에 빠진 목동이 얼마나 목동일을 잘하느냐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디와 교제하고 있느냐, 어디와 연결되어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아무리 금덩어리로 갈라놓은 스위치라 해도 이 스위치가 발전소하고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세게 누르고 자주 누르고 부드럽게 눌러도 불이 안 옵니다. 그러나 어디 고철방에서 하나 주워서 달아놓아도 화력 발전소하고 연결만 되어 있으면 불이 오는 것이죠. 우리 성도의 능력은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 있을 때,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그때 참으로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사단의 전략은 우리를 이 교제 밖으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에 보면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창조한 자들을 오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교제의 품 안으로 초청하는 것이고 교제하겠다는 것이고 교제의 이 뜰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단의 전략은 살살 꼬셔가지고 이 교제 밖으로 나가게 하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대표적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지 마라. 그거 먹으면 죽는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살금살금 꼬드겨 가지고 요거 먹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벗어나도록, 떨어져 놓도록 이렇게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이런 미혹과 유혹에 대해서 분별력이 없으면 어느 날 돌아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뜰에서 멀리 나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을까? 첫 번째는 우리가 말씀으로 교제해야 합니다. 잠언, 구약 성경에 잠언이 있습니다. 잠언을 묵상을 해보면 유사한 단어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 지혜라든지 훈계, 명철, 법, 명령, 책망, 계명, 교훈, 이런 용어들은 옛날에 할아버지가 자녀들에게 늘 하던 그 잔소리, 거의 반복되는 그 잔소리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야야, 이건 하면 안 된다. 이래야 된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내 말을 단디 들어라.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지혜, 훈계, 명철, 법, 명령, 책망, 계명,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어 나오는데, 이 모든 것들을 잘 새겨 듣고 마음에 새겨 듣고 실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잠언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지식들이 있지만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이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라는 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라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유익하다는 것이죠. 잠언에서 반복되는 이 용어들을 압축해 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배우고 깨닫고 연구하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부자와 누가복음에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데요. 이 부자가 저쪽으로 갈 수도 없고 낙원으로 갈 수도 없고 또 물 한 방울 공급받을 수도 없고 자기의 신세는 이제 끝났다는 것을 깨닫고 지금 땅에 있는 자신의 형제들만이라도 이곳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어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나사로를 좀 보내셔서 우리 형제들, 나는 어쩔 수가 없지만 우리 형제들은 좀 깨닫고 회개하고 낙원으로 갈 수 있도록 아버지요, 아브라함이요, 나사로를 좀 보내주세요. 그럴 때 아브라함이 땅에는 모세와 선지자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아닙니다. 모세와 선지자 가지고는 안 됩니다. 죽은 나사로가 돌아가면 우리 형제들이 믿을 것입니다. 모세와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죽은 나사로가 가도 안 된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답해요. 모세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낙원으로 가는 방법은, 하나님을 깨닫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는 것이지, 죽은 사람이 살아서 돌아오는 이적이 설령 있다 할지라도 이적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발견할 줄로 믿습니다. 이적이 아니라, 이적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자, 누가복음에 성전에 올라간 두 사람, 바리새인과 세리. 바리새인은 자기 자랑만 하잖아요. 세리는 하늘 방향 바라보지도 못하고 저 떨어져가지고 가슴을 치면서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바리새인이 아니라 이 세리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하잖아요. 이 세리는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허물을 고백하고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이 기도 가운데서 우리를 만나시고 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오늘 이 밤에 오셔가지고 정말 하나님 이름을 부르면서 내 허물을 고백하고 참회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죄든지 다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순종입니다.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순종의 사람이 아브라함이죠. 아들을 갖다 바치라. 이런 명령은 정말 특별한 명령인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런 명령을 하는 일은 정말 아브라함 유일하지 않을까. 하지만 아브라함이 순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 있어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 믿음을 가지고 어떤 결단을 내릴 때 그런 것들은 다 믿음의 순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청교도들이 대서양을 건넙니다. 이 대서양을 건너면 신천지 이 미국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한겨울에 도착을 해서 뭘 먹고 살겠습니까? 그러나 신앙의 자유를 찾았어요. 우리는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원하고 이 믿음의 결단, 믿음의 순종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말 얼마나 어렵느냐, 춥느냐, 얼마나 삭막하느냐 이런 건 가리지 않고 그저 예배만 드릴 수 있다면, 오늘날도 미국은 너무 땅덩어리가 넓어가지고 우체국만 가려고 해도 차를 몰고 다녀야 돼요. 차를 타고 가야 됩니다. 그 당시에는 얼마나 땅이 넓고 퍼져 있습니까? 수 킬로미터 혹은 수십 킬로미터 교회를 향해서 마차를 타고 달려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부흥회를 하고 그러더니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으셔서 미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된 줄로 믿습니다.
땅덩어리 큰 나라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날 미국이 이렇게 된 것은 정말 이 순종, 하나님과 더 많이 교제하겠노라고 대서양을 건너가는 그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세상 역사는 세종, 태종, 성종, 중종의 역사가 아니고 이종, 작종, 변종, 특이종의 역사도 아니고 믿음의 순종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복받는 사람은 하나님과 순종으로 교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빈 토플러라는 이 작가가 쓴 부의 미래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서 새로운 부의 창출 시스템은 새로운 문명을 동반한다. 뭔가 새로운 부가 창출되면 그럼 새로운 문명이 생긴다는 것이죠. 초대교회 때 정말 기독교인들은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사회적으로 아주 신분도 낮고 또 주류가 아닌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부흥하게 된 그 부흥 창출 시스템, 그건 무엇이냐? 교회가 부흥했던 것은 주류가 아닌데도 교회가 계속해서 부흥했던 것은 어떤 동반된 새로운 문화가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 문화가 뭐냐? 그거는 순종의 문화입니다. 166년 플리비우스 저스틴이 순교를 하는데 이렇게 순교의 현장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통받는 것 이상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이 반드시 당할 무서운 심판대 앞에서 우리에게 구원과 기쁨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 순종, 순교할 수 있는 이 순종 시스템, 순교적 시스템이 이 당시의 문화였어요. 주 그리스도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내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고난받으신 예수님, 그분이 나의 주님이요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나도 똑같이 이 십자가 감당하겠습니다. 이 새로운 문화라는 것이 순교적 문화, 순종적 문화입니다. 그랬더니 부흥의 시스템이, 그 문화 속에서 부흥의 시스템이 만들어지면서 1년에 65%씩, 1년에 65%씩 성장한 것으로 사회학자들은, 기독교 그 당시 사회를 연구했던 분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 강도를 생각해 보십시오. 가난하게 태어나서 중범죄를 짓고 이렇게 재판에 처해져서 십자가형에 선고되었지요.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의 옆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것을 보고 주님의 나라 이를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요. 그럴 때 주님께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에는 없지만 그 강도는 우리로 치면 아멘 하면서 그렇게 평안히 죽었을 것입니다. 순종, 아주 작은 거지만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할 때 그 작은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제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흥회에 참석했던 증거가 옷이 좀 그죠? 필요할 수 있습니다. 낮에 이렇게 고된 일들을 하고 옷 갈아입고 와야 될 시간도 없잖아요. 바로 와야 되는데 옷 같은 건 아무 문제가 안 되죠. 그래서 특별히 무슨 일이 있어서 술도 한잔 할 수 있겠지, 그죠? 그렇지만 부흥회 온 것만 해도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열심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수건을 가지고 코 불었다고 티격태격하고 또 남편이 감사한다고 헌금하는데 아까 내한테는 돈 없다 해놓고 어디서 돈 있는 거냐고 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들을 보면 무엇인가 이 부분은 1% 빠졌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의 교제가 부족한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기도의 교제가 부족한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순종의 교제가 부족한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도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자신의 신앙을 들여다보면서 하나님 더 많이 말씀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열심히 기도에 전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열심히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축복로 교회의 새로운 이 문화, 하나님과의 교제의 문화가 창출되어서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우리 교회, 가정, 삶의 현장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송가.